그리고 말귀를 알아듣게 한다면 이 말에는 표준어가 있는 것이지. 세계의 공통어는 잉글로 색슨족이 쓰는 영어야. 그래서 영어는 영국이고 잉글랜드라. 그, 그, 그 영국은 본가지의 중심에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열매는 본가지의 중심에서 열리질 않아. 곁가지에서 열리는 것이지. 틈실하지. 그러니까 곁가지에서 열리는 게 그, 저 아메리칸 대륙 미국 아니야. 그래서 미국은 다민족 국가. 왜 미국이 다민족 국가? 다민족 국가가 쓸 수 있는 육생의 열매를 맺는 곳이 미국이란 말이야. 미국에서 태평양을 건너 두둑 차원을 넘어 뿌리, 이 뿌리 넘어 압록강 두만강 너머에는 핵심 몸통, 대륙 중국과 가해 몸통, 대륙 러시아가 있어. 그 너머에는 본가지의 중심 영국이 있는 것이지. 영국이 정확하게 잉글로 색슨족으로 인해 갖고 영국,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이렇게 되어 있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잉글로 색슨족은 본가 가지권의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에 동서남북 사방으로 앉아 있잖아. 저기 위에는 미국 알래스카가 있고 잉글로 색슨족이 살고 있잖아. 남쪽으로 쭉 내려온다면 오스트랄리아 잉글로 색슨족이 살고 있고, 이렇게 그 동쪽으로 쭉 가보면 미국에 있잖아. 잉글로 색슨족이. 그리고 본가지의 중심에 올라가면 뭐가 있어? 잉글로 색슨족 영국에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잉글로 색슨족 영국이라는 것은 가지권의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이들이 살아가는 것은 다민족 국가가 붙어. 육생의 열매를 얻기 위해. 그러면 이러한 차원이 진짜 어디에서 가지권에서만 빌어졌나? 아니야. 그 이전에는 저 미국 너머 두둑은 가지와 뿌리 사이의 삶을 연계해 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두둑 열도, 재패니스지. 이들은 서양의 기운도 먹고 있고 동양의 기운도 먹고 있어. 생김대야 동북아 삼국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져. 이것을 어떻게 세 개의 차원을 뿌리, 몸통, 가지, 머리, 몸통, 다리 하나의 차원으로 움직이게 만드느냐. 이게 관건이란 말이야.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에 그 손을 잡고 나가야 하는 반도는 뿌리라. 대륙으로 흔들리면 해양 세력이 발끈하고 해양 세력으로 움직이면 대륙 세력이 발끈해. 우리는 정, 정권만 바뀔 때마다, 여야가 바뀔 때마다, 집권당이 바뀔 때마다 우리는 환란에 빠져. 기운만이 재원인 이 땅에서 육생량이 적은 관계로 심해 육생으로 살아가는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사이의 눈치를 보니까 눈이 찢어질 수밖에 없어. 왜 우리가 눈이 찢어졌을까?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갔을까? 비굴하게 시리, 비겁하게 시리, 내 육생다리 먹고 살기 위한 눈치만 보다 보니까 요 모양, 요 꼴, 요 차원을 넘어서지 못하는 것이야. 그래서 일본의 위치는 태평양 중심에 있, 그 두둑의 보호막이고, 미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육생량은 두둑을 거쳐 뿌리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역할을 다하기 때문에 육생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가 있는 것이지. 언제까지 육생의 대국으로 올라가 있을까? 업그레이드 시대를 맞이한 천구백팔십팔 년 전후로 이들은 육생 강국 대국으로 올라와 있는 것이지. 이들의 발전은 더 이상 못 커. 여기서 필요한 게 정신량이 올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야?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가해 몸통 러시아가 있는 것이고, 또 핵심 몸통 중국과 함께하고 있어. 두만강은 서에서 동으로 흘러. 압록강은 동에서 서로 흐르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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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율이 아마 그 삼십 대 칠십의 비율로 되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러시아는 가해 몸통으로 자리하고 있는 거야. 뿌리의 기운의 삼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가고 유럽 전역에 갖다 주는 것이고, 핵심 몸통 대륙은 뿌리의 기운 칠십 퍼센트를 먹어갖고 앞으로 히말라야 산맥, 천산 산맥, 그 가로지른 골, 골 산맥 너머에 있는 그 가지권에 있는 동남아 국가의 삼의 에너지를 부여해 줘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있어. 이 조선족 둘, 내 제자 잘 들어.
니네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로 지금 여기서 이 공부를 해왔나. 정확히 십구 세기 말, 그때가 이 차 업그레이드 시대라고 그랬어. 이때 모든 가지 서양의 문물은 두둑 일본을 거쳐 뿌리 대한민국으로 들어왔어. 그때 우리 뿌리 대한민국은 무슨 정책을 썼어? 쇄국 정책을 썼어. 중국 니들은 무슨 정책을 썼어? 하여간 니들도 쇄국 정책 비슷한 걸 줬어. 중화민국의 그, 그 위대한 업적을 얻었다고 하지만 뿌리가 잡으면 몸통도 잡는 게 되어 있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때가 이 일본 메이지 유신으로 인해 일본이 크게 개화기에 들어섰다는 것이지. 글로 인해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일어남으로 인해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은 뿌리를 위한 것이고 동족상쟁 육이오도 뿌리를 위한 것이야. 이것을 내가 좀 요약하게 좀 정리를 해주는 것이야. 그러면 이 삼 차 업그레이드 시대는 천구백팔십팔 년 전후로 일어났어. 정확히 이때 뿌리의 육생량이 커 나가기 시작하면서 잠자고 있던 대륙, 중국과 수교를 맺어 우리가 자유로, 자유롭게 중국 대륙을 횡단하고 다녀 있던 것이지. 그러니까 뿌리의 기운이 이 중국 대륙을 막 다니기 시작했다는 것이지. 방편은 여행이라고 했지만 여행은 방편인 것이고, 뿌리의 기운을 몸통으로 올려준다. 대단한 것이지. 그때부터 조선족이 눈을 떴어. 조선족. 그래서 돈 벌러 어디로 내려왔어? 뿌리 대한민국으로 넘어왔단 말이야. 자, 일본과 조선족과 무엇이 다를 게 있을까? 두둑, 뿌리, 몸통으로 이어지는 동북아 삼국. 아주 중요하지. 그래서 일 차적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전후로 인해 뿌리의 기운이 이제는 어디로 넘어가? 중국으로 넘어가. 천구백팔십팔 년도 우리는 서울 올림픽을 치르고 나서 잠자고 있는 거대 몸통이 딱 깨어났어. 이십 년 만에. 그래서 북경 올림픽을 치른 것이지. 왜 거대 몸통 중국, 러시아가 으름장을 잘 놓냐?
기운이 알찬 민족은 꽉 차 있어. 크지도 작지도 않아. 그게 우리 민족이란 말이야. 내가 얘기를 했지. 우리 뿌리 민족 아날로그 세대의 체형은 백육십오에서 백칠십오 사이라. 여인은 백오십오에서 백육십오 사이라고 그랬어. 아날로그 시대의 아날로그 체형이지. 꽉 차 있어. 근데 아날로그 시대의 그, 그 아날로그 세대가 백팔십만 넘으면 꾸부정해, 꾸부정. 뭔가가 꼭, 꼭 하나가 빠진 상태로 꽉 차 있지가 않아. 근데 가지에 있는 이들은 백팔십만 되면 짱짱해. 백오십도 돼도 짱짱해. 우리는 그렇게 되면 꺼벙해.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일정한 에너지의 기운이 이 육에 머무르고 있는데 이 마음 차원, 이는 에너지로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의 에너지가 마음이고 이게 육에 붙어 있어. 가장 정확하게 이 마음 차원의 에너지가 육에, 모공에 숨어 있을 수 있고 그 기운을 잘할 수 있는 게 활동의 주체 남자로서는 백육십오에서 백칠십오, 그것도 뿌리민족, 뿌리에서 살아가는 거야. 여자는 백오십오에서 그 백육십오지. 여자는 너무 작지. 백오십, 뭐 백사십오 이렇게 되지, 여인들은. 우리 남자들도 있어. 그렇지만 여자랑 남자라면 키 차이는 남자는 백오십오 밑에 백오십 되면 조금 키가 작은 난쟁이 취급을 받지만 여자는 백, 그 백사십오까지 내려가도 애만 나면 난쟁이 취급받질 않아. 그 기운이 있는 거골라. 남자는 난쟁이야. 사회생활 하는데 그만큼 불편한 것이지. 그 체형적으로 주는 곳에도 있는 것이고. 자, 왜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냐. 두둑, 뿌리, 몸통으로 이어진 상국. 그러면 뿌리의 기운을 그 핵심 몸통 중국 대륙으로, 가의 몸통 러시아로 올려주기 위한 민족이 형성이 된 게 있어. 그때가 그 동족, 그 저기 뭐야, 일제강점기 시대인데, 사실 그 시대 이전에 압록강, 두만강, 만주 벌판에 살아가고 있던 민족이 있어서 그 민족이 누군가? 그게 여진족이었지. 그 여진족은 뿌리 대한민국, 다 이민족이야. 오랑캐 이자 쓰지. 뿌리 민족도 이민족이라 그러는 것이고, 거란이나 여진족이나 응? 기타 등등 몽골이나 오십오 개 국가로 나누어져 있잖아, 종족을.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민, 뛰어난 민족이 뿌리 민족이고 몸통의 핵심의 기운만 뿌리로 내려왔어. 언제? 고조선 패망 이후에. 이미 골라져 있지. 그러니까 지도자의 그 기운만, 운용의 주체의 그 기운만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거 얘기하면 얘기가 무지무지 길어질까 봐. 내가 뭐를 그 저기 원고를 써놓고 좀 하는 소리라면 모른가. 원고도 없이 하다 보면 막 두서도, 두서도 없이 뒤죽박죽 된단 말이야. 그렇지만 그 뿌리의 기운을 몸통으로 전해주기 위해 압록강, 두만강을 그, 그, 그 선을 잡아 만주벌판에서 살고 있던 민족이 여진족이야. 그리고 그 나라는 결국 금나라를 건국했고 청나라를 건국했어. 뿌리를 어머니네 나라, 아버지네 나라로 무지무지 존경을 했고 무지무지 받들어 모신 듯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 근데 그들이 뜻하는 말을 뿌리에서 다 전해주질 못했지. 그러니까 뿌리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몸통에 전해주기보다는 그 압록강, 두만강 그 주변에서 사는 민족이 밑동민족이라고 그러지. 밑동. 밑동은 무엇을 키나 몸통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이 청나라가 우리가 그 조선을 건국한 이후에 병자호란을 일으켰지. 왜? 우리가 우리 짓을 못하니까 우리 짓 좀 하라고 해서 대립다 패버린 거야. 그게. 그게 병자호란이고. 그게 결국은 뭐야? 그 가장 우리를 아끼고 사랑했던 민족이 우리를 쳤어. 왜 쳤을까? 우리가 우리 짓을 했으면 과연 그들이 우리를 쳤을까? 친거만 미워하지 그들이 우리한테 충성을 한 것, 우리한테 믿음으로 다가온 것, 다가온 만큼의 우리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한 반성은 없어. 오로지 사대주의에 빠져 사대의 예의만 지키려 했지. 몸통꽃을 갖다 쓰는 뿌리가 어찌 안정될 수가 있어. 뿌리는 뿌리의 삶이 있을 때 이 뿌리의 에너지를 몸통에 먹고 자라나는 것이걸라. 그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뭐가 일어났어?
병자호란을 일어났어. 결국 청나라는 일제강점기 찌움에 없어져 버렸지. 여진족 없어져 버렸어. 그리고 우리가 일제강점기 찌움에 우리 뿌리의 핵심의 민족이 얼로 올라가서 독립운동이라는 방편을 쓰고 만주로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그들이 지금 어디에서 살고 있어? 연변에서 살고 있잖아. 왜 그들은 연변에서 살고 있는가? 그러면서도 우리 그 뿌리 대한민국을 무지무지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들이 모든 정신의 에너지까지 먹고 살려고 바동거리는 이들이 그 조선족이라는 얘기지. 여진족은 이제는 얼로 갔지. 얼로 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조선족이라는 멍에를 쓰고 있어. 조선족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가장 좋은 것. 중국어도 잘해. 한국어도 웬만큼 통할 수 있어. 영적으로 좌우의 에너지, 몸통의 에너지를 갖고 있고 뿌리의 에너지를 갖고 있어. 뿌리의 에너지, 그건 귀로 먹고 입으로 정신양을 주어줘야 하는 위치에 있는 게 그 조선족이라는 것이야. 이게 정확히 언제 관리였어? 일제강점기 때 올라가면서 조선족의 음해지가 있는 것이고, 또 소련은 블라디보스토크를 통해 갖고 고려인들이 자리하고 있잖아. 왜 그렇게 핵심 몸통과 가해 몸통에 이민족의 기운이 거기에 그렇게 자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뿌리의 에너지를 영적 차원으로 듣고 입으로 영적 차원으로 소통하기 위한 것에 있다란 말이지. 가장 중요한 건 일제강점기를 통해 조선족이 만주에 연변에 자리하게 자리하며 살아가고 살아가게 만들었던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뿌리의 자원, 뿌리의 정신양을 보고 들어 배워 몸통으로 전해주기 위한 것에 있는 것이지. 지금 중국 가보면 제일 대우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게 어딘 줄 알아? 그게 연변이야. 조선족이야. 이들은 가치가 없어. 몸통 것을 무엇을 배워? 그리고 뿌리 것을 무엇을 배워? 그 뿌리의 기운이 단절된 마당에 이것도 저것도 하지 못해. 이제 업그레이드 시대 천구백팔십팔 년 전후로 이제 먹고 살기 위한 육생량을 방편으로 뿌리로 내려왔지만 결국은 뭐예요? 뿌리의 고유의 에너지, 화합의 에너지, 하나 되는 에너지, 티 없이 맑은 에너지, 그 정신양을 내 몸에 심어 갖고 몸통으로 올려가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래서 이들의 작용이 지금은 가장 중요할 때예요. 조선족의 작용이.
자, 어떠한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없어. 거기가 왜 공산주의인가? 쉽게 얘기해서 공동생산, 공동분배. 아, 얼마나 좋아, 그치? 근데 이거는 인간의 개인적인 자기만의 욕심을 배제한 행위고, 또 인간의 삶은 상중하 차원으로 나뉘어 살아가고 있고 그의 적절한 에너지가 부여된다는 사실을 잊어먹었기에 철저하게 쏠림이 심화된 그러한 국가가 공산주의 국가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